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찰이 압수물 분석 완료되면 거짓 신인을 소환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달이 거의 다 됩니다. 압수수색을 한 지가 한 달이 거의 다 되고 있어요. 15일이면은 이제 한 달을 채우게 되는데, 이 압수물 분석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그 내막을 살펴보니까 수사팀이 교체가 됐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수사팀이 교체가 됐다 그러면은 사실상 처음부터 다시 검토를 해야 되는 그러한 정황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전형적인 시간 끌기인데요. 그래서 이 거짓 신인 이자가 재판을 하면서도 사실 처음부터 그냥 반성문 제출하고 혐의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하면 됐을 텐데, 그때도 보면은 이병철 양자다 박정희 비선이다 하면서 계속 박박 우기다가 결국에는 2심에서 많은 탄원서가 들어가니까 그때서야 혐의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하고 반성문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그러면서도 또 대법원에 상고를 하고 그리고 시간 끌기 전략을 쓰면서 국회의원에 출마했다가 박살이 났죠. 완전히 지난 대선과 비교했을 때 21만 표가 도망가는 그러한 사태가 만들어졌는데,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수사팀을 교체했다 그러면서 지금 이 거짓 신인 측에서 여러 언론사에 이 부분을 뿌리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압수물 분석이 늦춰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저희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심지어는 아이디 같은 경우도 아주 유사하게 교묘하게 모방을 해서 심지어는 프로필 사진까지도 교묘하게 모방을 해가지고 교란 작전을 씁니다. 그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그러면서 이 모든 상황을 흐려놓으려고 하는 작전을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에도 어떤 분이 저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글을 쓰셨던 분이 갑자기 저를 막 욕하고 모함하길래 저분이 좀 정신이 이상해졌나 라고 보니까 그것도 아이디를 도용해 가지고 아주 유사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런 짓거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 범죄행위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도 보면은 뭐 두 분 정도가 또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두 분 아이디를 가지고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도 보면은 완전히 이 거짓 신인 편에서 저러고 있고, 그리고 이 거짓 신인 그동안 거짓말, 오직 그 거짓말 때문에 이자는 감옥살이라고 계속 재판을 받아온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자의 말을 과연 믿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경찰도 판단을 제대로 해야 된다. 그리고 이 거짓 신인의 행적을 보게 되면은 거의 사회적으로 이 물의를 일으킨 거 보면은 이자의 거짓말이에요. 예? 앞에서는 금욕주의자다라고 얘기하고 뒤에서는 여자들하고 아주 그냥 음란한 대화를 나누는 녹취록이 터졌습니다. 그것만 봐도 이자가 얼마나 국민들을 우습게 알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자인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자가 재림 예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또다시 천사팔이에 나서고 천국팔이에 나서고 이 죄사함팔이에 나선다는 것 자체가 이거 대한민국 종교들이 강력하게 심판해야 할 그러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찰이 이거 시간을 늦추면 늦출수록 계속 피해자가 양성되는 겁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천원의 기적을 가지고 이자를 심판하려 하니, 그러니 또 6명을 고소고발하는 그러한 상황들, 그 6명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뭐 잘못한 것도 없이 고소고발 당하는 그러한 상황들, 그리고 지금 김태형 감독님에 대해서도 계속 시달리게 만드는 거죠. 뭐 1천억 권총을 대고 뭐 쏘려 했다 뭐 하면서, 그러면서 고발장이 날라오고 또 살인미수로 고소장이 날라오고, 이게 뭐 하는 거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찰이 과연 이 거짓말쟁이, 응? 이 아주 거짓말에 아주 사악한 짓거리를 하는 이러한 자를 이 사회에 방치해 둠으로써 우리 사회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가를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 과거의 일제시대에 우리 민족 종교들, 네, 수원 최재우 선생이라든지, 또는 대종교를 전개했던 그런 홍암 나철 선생이라든지 또는 증산 강일순 선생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 또 뭐 월곡 차경석 선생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보면은 민족 종교를 가지고 그 당시에 겨울의 얼을 깨우려 하고 그리고 저 일제가 자기네 종교 신도와 기독교와 불교만을 종교로 인정한다. 그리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자기들의 신도화 시키려고 했던 거죠. 나머지 종교들은 다 사이비다. 네, 사이비, 뭐 유사 종교식으로 해가지고 민족 종교들을 탄압했고, 그때 민족 지도자들, 뭐 대종교 지도자들, 그래서 뭐 3.1운동에 강력한 역할을 한다든지, 보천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 독립투사들을 지원하고 임시정부를 지원한다든지 이런 일을 한 거죠. 이 결의 어를 깨우고 민족 혼을 깨웠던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종교들은 그 인식을 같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종교를 이용해 가지고 자기 돈벌이나 하려고 하고 거짓말을 일삼는 저런 자가 지금 미륵이다, 재림예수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라고 떠들고 있고 예정된 대통령이다, 저런 자를 지금 뭐 정치인이다, 저 사람을 정치인이다 또 뿐만 아니라 무슨 정당의 명예대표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이 창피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종교의 자유는 인정되지만 종교 범죄는 인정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자가 완전히 네, 많은 사람들, 저도 고소고발을 당한 사람으로서 기가 막힌 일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더 이상은 지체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특히나 김태원 감독님에 대해서 권총을 들고 1천억을 요구했다. 이거는 공개적으로 수사를 해라. 공개적으로 수사를 하고 이런 고소 고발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가만히 있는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언론 방송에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도 얘기를 해서 공개적으로 방송하고 공개적으로 수사해라. 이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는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거기에 또 법무법인들까지 합세해가지고 행하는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용납할 수 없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